대한민국 청년은 미래거든.
음, 음,
희망이고. 근데 오늘의 청년 문제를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느냐.
음,
11개 부처가 청년이라는 이름으로 예산도 가지고 있고 정책도 갖고 있어요.
음. 뭐는 되게 많이 있죠. 그럴 때 청년들이 별로 그렇게 발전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압축.
하나로 쫙 깔아놓고 정리를 해보니까 중복된 것이 45%예요.
음, 음,
그럼 여기 들어가는 돈이 한 16조 정도 되는데 청년청을 신설해서 11개 부처가 나눠 쓰는 거를 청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2조 한 5천억 정도가 절감이 됩니다.
음, 음. 네. 음, 음,
집중적으로 한 곳에서 쓰니까 거기에 대한 효과를 볼 수 있잖아요.
음. 그렇,
청년은 청년답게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아주 당당하게 청년 문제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정책기구와 청년청 신설, 이걸 꼭 만들고 싶은 것이 제가 갖고 있는 지금 당장한 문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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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